손. 앉아.
다 까먹었어, 다 까먹었어.
다 해. 앉아. 봐봐. 손. 돌아. 앉아.
아니, 오늘 그렇게 쥐, 쥐져가지고 난 이제
혼자 있다가 지가 살았지.
달렸어.
너는 혜진이 그러면 저기 잘 타고 가? 일본까지?
대한항공.
아, 대한항공을 타고 가는데? 음. 싸게 가느라고 그랬구나, 너도. 언니도 그래, 그렇게 세 번 갈아타고 갔잖아.
그게 저 여름방학이라 뭐 이백만 원이 넘는 거예요.
비싸지가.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에이, 좀 기다리지 뭐.
언니도 그때 그래서 일본에서 갈아타고, 언니는 엘에이 가서 또 거기서 또 거- 국내 비행기 한 번 타고 이렇게 갔다 그러더라.
얘도
응, 얘도 그러네. 이게
엄마 이건 저거다? 동영상 비디오 카메라다?
뭐?
이게 이거 뭐게?
뭐게?
이거를 이거
카메라야 그게?
음.
어.
완전 몰래카메라 기술 짱이야.
어머머머. 그럼 어떻게 봐, 볼 때는?
컴퓨터에서.
연결을 해서?
네.
음. 야, 그거야. 야, 그런 거 하나 갖고 다녀야 되겠다. <laughs> 현- 현장 찍으려면.
어딨어?
네, 오늘 오후 한 시 사십 분쯤 충남 천안시 송남면의